우리 집 분리수거 혁명. 이경규의 까사마루 더모아 분리수거함. 뒤죽박죽 넘쳐나는 지저분한 분리수거. 쌓고 옮기기 힘들고 손에 다 묻고 다시 분리하고 힘든 분리수거는 이제 잊어라. 2단, 4단, 6단. 분리하고 싶은 종류에 따라 분리칸은 내 마음대로, 공간에 따라 붙였다 뗐다 확장이 가능한 공간 효율. 칸칸 개별 뚜껑으로 넣고 빼기도 쉽게. 분리대를 빼면 전체 사용으로도 오케이. 플라스틱, 유리, 캔, 종이, 비닐, 일반 쓰레기까지 넉넉한 활용. 요구르트병 150개, 참치캔 100개, 신문지 60장, 우유팩 100개 이상 동시 수납이 가능한 130리터 대용량. 줄줄 새고 더럽고 냄새나는 분리봉투는 잊어라. 티슈처럼 톡톡 뽑아 쓰는 리필 비닐봉투로 늘 위생적인 사용. 입구 고정고리로 1초면 딸깍! 짱짱한 고정력. 바로 꺼내서 버리기만 하면 끝! 한 장당 35리터의 넉넉한 수납량. 무려 1년치 용량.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 이동이 간편하고 항균, 항곰팡이 99.9%. 늘 깨끗하고 위생적인 사용. 북유럽풍의 simple and modern한 디자인으로 집안 인테리어에도 오케이. 다양한 수납용으로도 활용. 이제 쉽게 분리하고 간편하게 버리고 폼나게 정리하고. 이경규의 까사마루 더모아 분리수거함.